이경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98편 1절로 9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96편에 이어서 오늘 본문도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1절로 3절에서 설명합니다. 1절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 자체가 기이한 일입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꿔주셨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신분에서 죄 용서해 주시고 단순히 죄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것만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높으신 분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구원을 자기를 위하여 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닮은 사람들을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을 점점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성도님들이 과거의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원은 과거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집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어떠한 모습과 상관없이 너는 복이 될 거라 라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붙드는 우리들에게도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송하며 4절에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영혼을 깨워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서도 찬양의 방법들을 나열합니다. 4절에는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즉 구원의 기쁨을 큰 소리로 환호성을 질러 표현하라는 말씀입니다. 5절에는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현악기와 목소리로 찬양하라고 말씀합니다. 6절에서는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아멘. 7절로 8절은 온 세상 사람들을 뛰어넘어서 피조 세계까지 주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루하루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는 습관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시고 의로우심으로 선하게 판단하실 것입니다. 9절입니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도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승리하신 하나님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말씀을 품고 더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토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주일에 드리는 모든 예배가 기꺼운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된 예배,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의 결단이 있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매일의 큐티와 기도 가운데서 하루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예배를 돕는 손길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